여러분 안녕하세요, 곰도리다육입니다. 오늘은 라이브 방송을 하는 곳에서 지금 녹화 영상을 찍고 있어요. <clears throat> 오늘 무엇을 보여드리려고 하냐, 날씨가 오늘 흐려요. 사실 식물을 키우시는 분들은 대부분 해가 쨍하고 맑은 날을 좋아하시죠. 뭐 식물 안 키우는 분들도 대부분 맑은 날을 더 선호하시기야 하겠지만, 그런데 오늘같이 흐리고 비가 뿌리는 날이 우리 식집사들한테는 뭐랄까 기회의 날이기도 합니다. 어떤 기회의 날이냐, 바로 방제입니다. 방제. 방제. 약을 친다는 뜻이에요. 쉽게 그냥 풀어서 우리가 얘기하자면, 식물을 키우다 보면, 더더구나 다육식물을 키우다 보면 적정한 시기에 적정한 수준의 방제를 해주지 않으면 건강하고 예쁘게 키우시기가 어렵습니다. 특히나 다육식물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가 자생지가 아니고 우리나라 여름이 얘들한테는 굉장히 힘든 시기예요. 얘들은 고온도 잘 견디고요, 다습도 어떻게 보면 잘 견뎌요. 그러나 이 두 가지가 동시에 오는 것을 굉장히 힘들어하고, 기온이 올라가면 일단 벌레가 잘 찾아옵니다. 벌레가 잘 찾아오는데 특히 세 가지 종류, 응애, 진디, 깍지, 이 세 가지 벌레가 가장 문제가 돼요. 물론 그 이외에 총채벌레나 뭐 나방애벌레나 혹은 뭐 뿌리혹파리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긴 있습니다만, 여러분들이 가장 흔하게 접할 수 있고 가장 피해가 큰 것들은 그 세 가지 벌레들일 거예요. 응애, 진디, 깍지벌레, 이것일 거고요. 그리고 또 우리가 벌레만 조심해선 될 일도 아니에요. 장마 시기에, 그러니까 여-, 우리나라 여름에, 그리고 우리나라 한겨울에는 살균도 잘 해주셔야 하는데, 살균을 하는 목적이 여름과 겨울에 다릅니다. 겨울엔 주로 곰팡이 때문에 하시는 거고요. 잿빛 곰팡이 가장 피해가 크죠. 그리고 여름에는 흔히 저 무름병이나 기타 등등의 바이러스 혹은 균들을 죽이려고 살균을 해주셔야 하는 겁니다. 지금 제 앞에 환엽 로망이 하나 있는데요. 한번 보실래요? 끔찍하죠. 여러분의 식물이 이 수준이라면 저는 그렇게 얘기했겠죠. 식물 그만 키우세요. <laughs> 그, 아유, 이렇게 관리하실 거면 안 키우시는 게 낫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을 수준이에요. 얘는 제가 일부러 계속 냅뒀어요. 지-, 지금 보시면 여기 바깥에 보이는 하얀 것들은 응애고요. 안쪽에 응애랑 진디는 거의 같이 옵니다. 안쪽에 이 꽃대에 까맣게 점점점점 박혀있는 게 요게 바로 진디예요. 두 가지를 다 잡아주셔야 돼요. 근데 참 재밌는 건 뭐냐면, 진디와 응애는 다른 작물에서는 되게 잡기 힘든 벌레인데 다육식물에서는 되게 잡기가 좋아요. 굉장히 편하게 한 번의 방제만으로도 잡힐 수 있는 벌레들입니다. 그 방법을 제가 알려드리려 해요. 물론 얘네들보다 더 흔하게 오는 벌레는, 더 흔하게 피해를 주는 벌레는 깍지벌레예요. 깍지벌레는 사실은 같이 산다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을 뿐 내가 키우는 식물 어딘가에 항상 깍지벌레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게 맞아요. 자, 이제부터 살충과 살균에 관한 설명을 드릴 거예요. 그런데 저는 문과예요, 여러분. <laughs> 저는 문과예요. 어, 어떤 약재가 어떠한 과학적 베이스로 어떠한 원리로 이 작용을 하는지 저는 그걸 설명드릴 능력도 안 되고 잘 알지도 못합니다. 그러나 제가 지금 드리는 말씀은 여러분들이 가장 그냥 쉽게 직관적으로 인지하실 수 있는 부분을 알려드릴 것이고, 그리고 또 하나 제가 써봐서 괜찮은 약재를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것이에요. 그리고 하나 더, 대부분의 사람들이 식물을 키우는 분들이 대부분 어, 베란다에서 많이 키우실 거고요. 혹은 우리 집에서 많이 키우실 거 아니에요. 물론 키핑을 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그래서 사람 몸에 해가 없는 것으로 권해드리려 해요. 제가 여기 지금 권해드리는 자재들, 앞에 보이는 다섯 가지 자재들 이외에도 또 다른 자재들, 효과가 좋은 자재들 여러분 어디서나 구매하실 수 있어요. 뭐 농약방에 가셔서 구매하시는 농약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다른 친환경 자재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저는 제가 써보고 괜찮은 것들을 권해드리려 해요. 자, 살충 먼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살충은 뭐냐면 벌레가 있을 때 그 벌레를 죽이는 것이에요. 벌레가 오기 전에 그 벌레를 미리 방제, 막는 것이 아니고요. 벌레가 있을 때 그 벌레를 죽이는 작용을 해야 합니다. 그럼 무슨 말이냐? 벌레가 없을 때 미리 약을 치는 건 의미가 있나요? 사실 큰 의미는 없습니다. 내 눈에 보이지 않는 벌레를 미리 약을 치는 것은 좀 비효율적이에요. 제가 보기에는 그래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기보다는 벌레가 있을 때 약을 치시면 되는데, 은총이, 요거는 응애용입니다. 응애는 하얀색, 그러니까 은, 은총이나, 저, 응애나 진디나 깍지가 모두 흡즙 해충이라고 해서 식물에 이렇게 관을 쪽 꽂아서, 빨대를 꽂아서 쪽 하고 빨아먹는 거예요. 얘들을 죽여야 해요. 자, 지금 제가 보여드린 이 자재들은 모두 다 인증이 된 친환경 자재들입니다. 어? 용량이 큰데? 다른데 보니까 뭐 이렇게 앰플로 조그만하게 해갖고 그냥 이 리터 병 들어가서 쓸 수 있게 팔던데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얘들은 여러분들이 흔히 무슨 자재상이나 꽃집에서 구매하시는 그런 일반 자재가 아니에요. 요거는 농사를 전문적으로 짓는 분들이, 친환경 농업을 큰 규모로 하시는 분들이 사용하시는 자재예요. 무슨 말이냐? 효과가 확실하고요. 용량이 크고요. 가격이 비쌉니다. 세 가지가 장단점이 혼합돼 있어요. 은총이는 응애용, 응애용, 진뚝은 진딧물용, 그리고 톡까기 파워는 깍지벌레용입니다. 이 세 가지는 섞어 쓰셔도 돼요.
자, 제가 왜 섞어 쓰실 수 있는 걸 알려드리냐면, 솔직히 여러분들 어떤 벌레가 어떤 벌레인지 보고 잘 구분 못 하시잖아요. 저도 잘 구분 안 될 때도 있거든요. 이게 단순히 벌레를 잘 몰라서일 수도 있지만 쥐콩만 하잖아요. 벌레가 다 요만하다고요. 이게 애매해요. 이거 잘 보이지도 않는데 어떤 놈이 어떤 놈인지 어떻게 압니까? 그래서 차라리 벌레가 보이면 이 세 가지 섞어서 쳐버리세요. 세 가지를 그냥 한 번에 섞어서 쳐버리세요. 그것도 괜찮아요. 용량은 사용하시는 배율은 여기 다 나와 있는데요. 일반적으로 이십 리터에 한 뚜껑, 천 배 희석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진뚝은 조금 더 약해도 됩니다. 그러나 친환경 자재이기 때문에 조금 더 독하게 치셔도, 살충 자재 같은 경우에는 내성이 없어요. 내성이 생기지 않아요. 그래서 조금 더 독하게 치셔도 괜찮아요. 얘들은 어떤 작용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냐면, 쉽게 말하자면, 그냥 아주 단순화시켜서 얘기하자면 그 벌레를 물리적 작용으로 죽이는 거예요. 숨을 못 쉬게 한다든지 하는 식으로 죽이는 거예요. 식물에 침투해서, 농약은 흔히 침투 이행성이라고 해서 식물에 침투해서 이렇게 작용을 합니다. 벌레에게, 그 벌레, 그 식물을 빨아먹는 벌레에게 작용을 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 경우 문제가 뭐, 뭐가 되냐면 식물 몸체에 농약이 남아있기도 하고, 잔류 농약이라고 하죠. 식물 몸, 몸체 내부에 농약이 남아있어서 문제가 되기도 하고, 또 하나는 이 벌레들이 왜 약도 항생제도 내성이 생기잖아요. 사람도 한두 번 먹어서 어, 하, 살아남은 놈들은 어우 맛있는데 이러고 또 먹고 또, 또 안 죽어요. 그럼 자꾸 약을 바꿔주든지 자꾸 약이 독해지든지 둘 중 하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얘들은 그런 효과가 아닙니다. 얘들은 섞어 치셔도 되는 거고요. 자, 그렇다면 살충을 이야기했으니 우리가 살균도 이야기를 해봐야 되죠. 다풍년 균팡이 제로, 요거는 심-, 해양심층수에다가 유황을 탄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 유황은 기본적으로 살균작용을 하는, 어, 성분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단순한 거예요. 이거 정말 그냥 유황, 유황을 이렇게 쳐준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얘는 제가 벌레는 말씀드렸죠. 살충은 벌레가 있을 때 하셔야 됩니다. 벌레가 있을 때 하시는 게 효과적이에요. 그런데 균팡이 제로, 살균은 미리 하셔야 돼요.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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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커버를 쳐주는 거예요. 식물에다가 내가 갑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어, 벌레가, 균이 오지 못하게, 혹은, 음, 곰팡이가 오지 못하게 미리미리 쉴드를 쳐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치료용 살균제는 없나요? 있어요. 물론 다육식물이, 다육식물은 바이러스나 균이 침투를 해서 한번 얘가 증상이 나타나면 잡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잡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그 전에 미리미리 방제를 해주셔야 하는 건데, 무름이나 이런 것들이 왔을 때 초기에는 약을 쳐서 잡을 수도 있어요. 그거를 나아지게 할 수 있는 방법도 없진 않습니다. 근데 그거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무엇이 전제되어야 하냐면 침투 이행성이 있어야 해요. 그 약재. 그 말인즉슨 농약을 쓰셔야 할 거예요.
여러분들이 항생제 계통의 살균제가 필요하시다면 농약방에 가셔서 허가받은 농약을 구매하셔야 합니다. 얘는 그런 효과를 주는 애가 아니고 예방용이에요. 예방용으로 미리미리 쳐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게, 어차피 여러분들이 어, 여름 기간 동안에는 물도 잘 안 주려고 하시고 흔히 단수한다고 하시잖아요. 저는 단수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립니다만 내가 좀 무서워 라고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식물은 뿌리로도 물을 먹지만 잎으로도 물을 먹습니다. 그 말은 뭐냐면 스프레이만 해줘도 어느 정도 수분 섭취를 한다는 얘기예요. 그러면 이렇게 하자고요. 우리 얘들을 얘들을 이 주에 한 번, 그리고 얘를 이 주에 한 번, 두 개, 두 가지 종류 살균과 살충은 단독으로, 살충 따로 살균 따로. 이번 주에 얘 했어. 그럼 그 다음 주엔 얘 해요. 그럼 그 다음 주엔 다시 얘 하고, 그 다음 주엔 얘 하고 하는 식으로 여름을 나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에요. 꽤나 괜찮은 방법이에요. 스프레이를 좀 충분히 해주시면서 물을 주지 않는 대신, 물을 줄이는 대신 스프레이를 해주시면서 그렇게 버티시는 방법이 있습니다. 특히나 얘 같은 경우에는 여름, 겨울 동안에는 충분히 해주시면 좋아요. 충분히 해주시면 좋고요. 자, 그런데 내가 얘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살균만으로는 부족할 것 같아. 내가 옷을 잘 입혀놨는데 식물한테, 식물이 병이 안 오도록 막 꽁꽁 감싸줬는데, 중요한 건 얘 자체의 면역력을 높여줄 수는 없을까? 식물에 옷을 입히는 게 아니고 식물 자체의 면역, 면역력을 높여줄 수는 없을까? 사람처럼 방법이 있죠. 바로 칼슘제입니다. 칼슘이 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편할 거예요. 사람이 칼슘을 먹으면, 우유를 많이 마시면 뼈가 튼튼해진다 라는 게 이제 과학적으로 맞는지 틀린지 몰라도 일반 상식의 하나잖아요. 똑같아요. 식물의 조직을 튼튼하게 해주고 조밀하게 해주는 게 바로 칼슘제가 하는 역할입니다. 그래서, 그래서 얘를 주기적으로 같이 얘들과 섞어 쳐주세요. 어차피 얘네를 치셔야 할 때 얘를 섞으셔도 됩니다. 얘는 오백 배 희석을 하라고 하는데요. 오백 배 희석을 하라고 하는데 저는 굳이 오백 배까지 독하게 안 치셔도 한 천 배 희석만 하셔도 똑같이 이십 리터당 이십 밀리리터, 이 리터당 이 밀리리터만 하셔도 조금 빈도를 높여서 자주 쳐주신다면 꽤, 꽤나 괜찮은 효과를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쉽게 말하자면 세포 조직을 강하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균이나 바이러스가 쉬 뚫고 들어가지 못하도록 해주는 역할을 하는 겁니다. 바로 저 불가사리 칼슘제가. 그러면 중요한 게 있죠. 그래? 그러면 어떻게 쳐야 돼? 이렇게 네 개 같이, 살충과 칼슘 같이, 그리고 살균은 따로, 요렇게만 해주셔도 여러분들이 훨씬 덜 죽이실 거예요. 올 여름을 훨씬 편하게 나실 수 있을 거예요. 이걸 여러분들이 알고 계셔야 해요. 자, 그런데 약, 이 얘네들을 칠 때 주의점은 없나요? 당연히 있죠. 주의점은 있습니다. 뭐냐? 모든 약은, 모든 약제는 해가 있을 때 치시면 안 좋아요.
잘못하면 약해를 입습니다. 혹은 약성분이 떨어져요. 이 너무 빨리 말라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밤에 혹은 오늘처럼 흐린 날 쳐주시는 게 제일 좋다는 걸 미리 말씀을 드립니다. 이렇게는 섞지 마세요. 이렇게 섞으시는 건 권하지 않아요. 얘는 따로, 다풍년은 따로 치시는 게 좋고요. 나머지 네 개는 섞어 치셔도 괜찮을 겁니다. 저는 다 섞어서 쳐요. 이건 다 제가 제 경험에서 말씀을 드리는 거지 뭐 대단히 과학적인 실험을 통해서 밝혀진 사실은 아니에요. 제 경험을 말씀드릴 뿐이고요. 그렇다면 얘들의 가격은 어떻게 되느냐, 그걸 알려드려야겠죠. 톡까기 파워 이만 오천 원, 톡까기 파워 깍지, 깍지용 자재 이만 오천 원, 은총이 응애용 자재 사만 원, 은총이 사만 원, 진뚝 진딧물용 오만 원, 불가사리 칼슘제 만 원, 그리고 다풍령 균팡이 제로는 삼만 원입니다. 자, 그러면 다 사면, 다 사면 십오만 오천 원이에요. 이 오 종을 다 구매하시면 단가가 싸지 않죠. 싸지 않아요. 저도 싸다고 말씀드린 적 없고. 그런데 잘 생각해 보세요. 이거 한번 사시면 보통, 어, 키핑하시는 분들 한 두 다이 하신다고 생각하면 이 정도 양 한번 사시면 한 일 년 이상 쓰실 거고요. 베란다에서 키우시는 분들은 삼 년 이상 쓸 겁니다. 십육, 십오만 오천 원 들여서 삼 년 동안 내가 덜 죽이는 식물수만 생각하셔도 이거를 하시는 게 훨씬 이득일 거예요. 훨씬 이득일 겁니다. 방제를 잘 하시는 게 점점 중요해지는 시기가 오고 있어요. 여름은 길어지고 더워지고 습해지고요. 겨울에는 자꾸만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곰팡이나 균들이 창궐을 하고요. 미리미리 방제를 해주셔야 해요. 여러분들이 다육식물을 나의 어떤 반려식물로 선택을 하신 순간부터 어, 명확하고 정확하고 제, 적기에 하는 방제는 아주 중요한 여러분의 의무가 되어버린 겁니다. 잘 해주셔야 해요. 잘 해주셔야 해요. 이 자재들을 제가 판매도 하고 제가 권해드리기도 하는데, 하는데 꼭 이것만 쓰실 필요는 없어요. 필요한 게 있으시다면 다른 걸 쓰셔도 되고, 어, 내가 보기에 이거보단 다른 게 더 효과가 좋아 라고 하신다면 그걸 쓰셔도 돼요. 농약이 훨씬 효과가 빨라 임마 하시면 농약 쓰셔도 괜찮아요. 그런데 제가 뭐 농약을 저는 법적으로 판매할 수도 없어서 딱히 권해드리지도 않을 뿐더러 농약을 거-, 판매할 수가 없어서 이런 걸 거-, 보여드리는 것도 있고, 얘들 같은 경우에 특히 베란다에서 치시는 분들 솔직히 집안에다 농약 치는 거 싫잖아요. 별로 안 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저는 농약을 칠 때는 원래 여러분 장갑, 뭐 장화, 긴, 긴 바지, 긴 팔, 보안경, 마스크 다 써야 되거든요. 근데 얘네 칠 때는 저는 그냥, 그냥 맨몸으로 칩니다. 왜냐면 얘네가 딱히 사람 몸에 해가 없기 때문에 저는 그렇게 쳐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그냥 키핑장에서 치시기에도 별 부담이 없으실 거다. 단점이라면 가격과, 단점이라, 큰 단점이라면 가격과 어, 냄새가 좀 날 수 있어요. 얘네 특유의 향이 있어서 냄새가 좀 날 수 있다. 그게 싫으실 수도 있다 라는 것이 있고요.
용량이 너무 많은데 이걸 다 못 쓰면 어떡하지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분들을 위해서 이야기를 드리자면, 요게 기본, 어, 생산 연월일부터 삼 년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시, 그 시기가 지나고 사용하셔도 제가 겪어본 바로는 별 문제가 없었어요. 그래서 딱히 여러분 이걸, 이걸, 어, 기한 내에 빨리 써야 될까봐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이거 쓰시다가요, 이거 식물에만, 다육식물에만 쓰시는 거 아니고요. 이거 쓰시다가 텃밭이나 뭐 주말농장 같은데 그냥 막 치셔도 괜찮아요. 그냥 막 치셔도 괜찮고, 농약은 여러분 병도 아무데나 버리시면 안 되잖아요. 이건 아무 상관없어요. 그냥 버리셔도 됩니다. 자, 제가 준비한 자재들은 얘네들이에요. 자, 내가 키우다가, 식물이 키우다가 물론 이 모양 이 꼬라지가 될 때까지 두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까지 두시면 절대 안 되지만, 모르는 일이지 그거는. 그잖아요. 어떻게 키우다가 뭐 무조건 건강하고 이쁘게만 키울 수 있겠어요? 그런 때를 대비해서 준비해 두셔야 되는 제품들이고, 제품들이고, 그리고 올여름이 평년보다 더 길고 힘들 것이라는 전망이 계속 나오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여러분들이 챙겨서, 반드시 챙겨서 안전하게 즐거운 취미생활 하실 수 있도록 조금이라도 덜 죽이고 지나가는 여름이 될 수 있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혹시 구매가, 어, 구매를 원하시는 분은 상단의 전화번호로 언제든지 문자 부탁드릴게요. 여러분 감사합니다. 빠이빠이.